아우, 이분을 뵈니까요.
네.
왜 저도 이름이 향기여서 뭔가 향기가 나는 것 같잖아요. 이분 이름 역시 향기가 막 솔솔솔솔 나는 것 같아요.
이름이 뭐예요?
그냥 밥을 먹을 때 요게 있으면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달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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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달래 신달래 씨 나와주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 냉이치고 달래입니다. <laughs> 네. 어저께 노래가 따끈따끈한 노래가 신곡이 나왔어요. 하롱베이를 위해서 들고 나왔는데 최강산 선생님께서 작곡해 주신 노래 남당항에서라는 곡을 들고 왔습니다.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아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남당항이요. 홍성에 있는 남당항인데 거기가 참 먹을거리가 많이 나와요. 네.
항인 거예요? 배가 다니는?
네. 예, 그렇죠.
말씀 좀 해주시죠.
네, 네. 아니, 거기가 새조개가 굉장히 유명하고요. 굴도 유명하고, 그리고 또 뭐가 유명하죠?
대하도 유명하고요.
예, 맞아요. 대하도. 네. 아, 배고파 죽겠네.
언제 한번 오시기 바랍니다. <laughs>
그러면 남당항을 알리는 곡이네요.
네네.
그렇죠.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알리셨고 남당항을 또 알려주시는 거죠. 좋습니다. 신달래 씨의 남당항에서 들어보겠습니다.
갈매기 나르는 남당항에 누구를 찾아왔나, 세족에 곱게 싸서 건네주던 그 사람 보고 싶어 왔던가. 사랑한다던 당신의 목소리 아직도 귓가에 맴도는데 내 가슴 불태웠던 당신의 숨소리는 파도 속에 사라져갔지만 추억이 살아있는 남당항에서 그대 이름 불러본다.
갈매기 나르는 남당항에 누구를 찾아왔나. 새조개 곱게 싸서 건네주던 그 사람 보고 싶어 왔던가. 사랑한다던 당신의 목소리 아직도 귓가에 맴도는데 내 가슴 불태웠던 당신의 숨소리는 파도 속에 사라져갔지만 추억이 살아있는 남당항에서 그대 이름 불러본다. 추억이 살아있는 남당항에서 그대 이름 불러본다.